본인이 잘 됐을 때 내가 뭐 때문에 잘 됐는지 잘 모르는 분들이라면 판단이 서실 거예요. 이게 그냥 핵심이고 모든 것이라고 봐도 돼요. 반갑습니다. 빌딩과 기업을 모두 발전시키는 성장 전략가 황소장입니다. 오늘은 돈을 벌려면 뭐 여러 가지 뭐 기준들도 있고 본인만의 생각들이 있고 어쩌고저쩌고 하단 말이에요. 제가 갖고 있는 생각 중에 하나예요. 돈을 벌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많이 벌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릴 텐데요. 그냥 간단해요. 내가 뭔가를 해서 상대방이 기분 좋냐 안 좋냐예요. 상대방이 기분 좋은 만큼 돈을 벌게 됩니다. 기분 좋은 거 조금씩을 많은 사람에게 할 수도 있고, 누군가를 기분이 극도로 좋게 할 수도 있어요. 즐거움, 재미, 이익, 편리, 안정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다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잖아요. 상대방이 득이 돼서 기분이 좋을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즐거울 수도 있고, 재미를 느낄 수도 있고, 아니면 안정감을 느낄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이 말이에요. 제가 하는 모든 것들이 저는 그 기준으로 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연예인이에요. 노래를 잘해요. 노래를 잘해서 본인의 노래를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기분을 좋게 해줘요. 그 가사가 정말 나한테 너무 와닿아서 난 너무 이거 몸서리치기 좋아, 이런 경우도 물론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아, 이거 즐겁다. 그 즐거움이 양이 많아야 돈을 많이 벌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가수보다 뭐 영어권에 있는 가수가 훨씬 더 많은 돈을 버는 이유는 그 대상이 많으니까잖아요. 약한 거는 수를 늘려야 되는 거예요. 누군가에게 이걸 했을 때 그 사람 기분이 좋은데 엄청나게 끝내주는데 이런 게 있어서 너무너무 좋은데, 이렇다면은 많은 사람을 대상으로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 사람들만 대상으로 하면 되는데, 근데 이거는 그렇게 그런 정도는 아닌데 하면 이거는 수를 엄청 늘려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쿠팡이 될 수도 있고 음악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외에 뭐 책이나 뭐 이런 것들, 그건 수를 늘려야 돼요.
그럼 소장님은 전자예요, 후자예요?
아, 우리는 후자지. 후자에서 시작해서 시간이 지나면서 전자로 가지. 소수에서 인기를 얻어서 그게 트렌드가 되고 그게 아예 뭐 전체 세대를 아우르게 되잖아. 뭔가가 잘 되려면 특정 대상으로 시작해서 그게 넓어져. 세계적인 브랜드 중에도 슈프림도 그랬어. 원래 스트리트 브랜드고 원래 좀 껄렁한 사람들이 입는 그런 거였다가 그게 퍼진 거야. 매니악한 거에서 전체로 퍼져. 근데 우리가 추구하는 것도 지금 임대 보장을 하면서 이런 것들인데, 향후에 우리가 훨씬 더 커져서 자산운용사랑 뭐 은행이 되고 이렇게 되면 그게 대상이 훨씬 더 넓어지는 거야. 지금 당장 손해가 나고 이익이 나고 물론 중요해요. 물론 중요한데 이게 시스템이나 어떤 제품이나 이런 것들이 이거를 쓰는 사람에게 정말 필요로 한가, 정말 필요로 하는 거는 이거로 인해서 기분이 좋은가, 그 기준으로 이걸 할지 말지를 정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이 너무너무 좋고 이건 편리하고, 와, 그게 말이 돼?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좋은데? 야, 황 소장님 오래 살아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할 정도면 이건 정말 좋은 거잖아요. 그러면 이건 손해가 나더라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걸 만들어서 계속 가다 보면 일정 시점에 이게 본전이 되고 플러스가 되는 상황이 오게 되는 거죠. 지금까지 기술 발전이나 이런 것들은 다 그렇게 됐잖아요. 예를 들면 에디슨이 전구를 만들었어요. 밤에 다 다닐 수 있었어요. 촛불 가지고 다니고 뭐 고래기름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다녔잖아요.
근데 그걸 전구를 왜 굳이 만들었어야 될까요? 이게 있으면 사람들이 너무너무 좋겠는데? 라는 결론 하에 그걸 한 걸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걸 만들어 놓으니까 어때요? 그 시대에 그 에디슨이 전구를 만든다고 했을 때 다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야, 그렇게 해서 될 것 같았으면 이란 말을 많이 했을 거예요. 상식적으로 말이 되니? 야, 선을 다 연결해야 돼. <laughs> 전기선 누가 연결할 거야? 그 땅 주인들이 다 있는데 그거 다 말뚝박게 해주겠어? 근데 만들어 놓으니까 어때? 너무너무 득이 되는 거잖아요. 기분 좋은 것뿐만 아니라 이익도 되고 그로 인해서 즐겁기도 하고 신나기도 하고 막 이런 것들이 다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만들어졌을 때 지금까지도 잘 쓰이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에디슨 모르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런 것들로 인해서 지금까지 만들어져 왔단 말이에요. 야, 외국을 비행기라는 걸 날라서 갈 수가 있어? 원래는 배 타고 몇 달을 가야 됐는데 그 시간을 당길 수 있다. 편리죠. 그 기준으로 만들면 그거는 보편적으로 되게 돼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저희가 하는 책임임대 보장 시스템, 건물을 갖고 있는 분들한테는 말이 안 나올 정도로 좋을 거 아니에요. 황 소장님 만든 그 시스템 확실해. 이것만 보편적으로 알려지게 되면 이거는 필수적인 시스템이 될 거란 말이에요. 이미 10년을 해왔는데도 아직도 그 시장이 보편적이지 않다고 사람들은 인식하고 있단 말이에요. 임차인 신경 쓸 필요 없어. 월세 들어오는지 체크 안 해도 돼. 들어오지 않았다고 해서 전화해야 되는 이런 불편함도 없애줘. 그리고 공실 신경 안 써도 돼. 부동산이랑 연락 안 해도 돼. 청소 되는지 안 되는지 체크 안 해도 돼. 임차인 불편사항 연락 받을 필요도 없어. 이런 것들이 얼마나 편리해요. 그렇기 때문에 건물주들한테는 반드시 필요한 시스템이라고 생각해서 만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손해를 감수하도록 만든다. 저도 그 손해를 봤지만, 손해를 보는 시간들도 있었지만 그것도 똑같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게 만들어졌을 때는 정말 정말 편리한 시스템이니까요. 내가 얼마를 벌겠다로 기준을 삼는 게 아니라 저 사람에게 어떤 득을 주겠다, 저 사람에게 편리하게 해주겠다, 불편함을 해결해 주겠다, 그리고 이익을 주겠다, 신나게 해주겠다, 즐겁게 해주겠다, 이런 것들, 상대에게 득을 주겠다로 시작을 해야 돈이 벌어지는 거죠. 내가 받을 것부터 생각하면 이거는 애초에 시작이 안 된단 말이에요. 얼마를 남길 거야 하고 만든 음식, 인기를 끌기 어렵죠. 왜냐하면 그런 것들은 사람이 보고 먹어보면 다 느낀단 말이에요. 돈을 많이 벌고 싶은 사람은 당연히 이렇게 해야 된단 말이에요. 상대에게 득을 주겠다, 편리하게 해주겠다, 이익을 주겠다. 그게 기준인 사업은 영속적으로 운영될 거예요.
근데 요즘에는 일 안 하고 편하게 살고 싶고 돈을 잘 벌고 싶은 사람이 많잖아요.
맞아.
그런 게 가능한가요?
며칠 전에 들었던 질문이야. 제가 요즘에 매주 주말 계속 출근해서 일하거든요. 군대 동기가 저한테 뭐 하냐고 그래서 사무실에서 일하고 있다고 했더니 왜 일하냐고, 즐겁게 살아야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야, 즐겁게 살려고 일하는 거야. 편안하고 즐거우려면 바닥이 깔려야 안정적으로 편안하고 즐겁게 살 수 있는 거지. 똑같아요.
빠르고 쉽게 편리하게 돈을 많이 벌고 싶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 세상은 없어요. AI가 아무리 나오고 난리가 나고 별의 별 뭐 어쩌고저쩌고 해도 그런 건 없어요. 그게 없다고 생각하면 그러면 노력을 해야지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게 있다고 생각하면 나가서 파랑새 찾아서 그냥 내 친구 누가 있는데요, 내가 아는 사람 누가 있는데요, 그거는 갔다가 분명히 원점으로 돌아갈 거예요. 절대 그럴 순 없어요. 그리고 그런 것들이 가능한 세상이라는 거는 역사적으로 없었고 앞으로도 절대 있을 수 없어요. 노력이 있어야 운도 왔을 때 잡을 수 있는 거지, 운이 왔는데 노력이나 실력이 없으면 운 잡지 못합니다. 우화가 있는데 예전에 어떤 농부가 밤에 자려고 이렇게 누운 거예요. 모를 다 심어놓고. 근데 아, 저게 빨리 자랐으면 좋겠다, 빨리 자랐으면 좋겠다 하다가 모를 1cm씩 살짝살짝 올려놓으면 얘네들이 빨리 자랄 것 같은데 거야. 밤새 모를 조금씩 당겼어. 다음날 나갔더니 다 죽었어. 절차를 다 밟아서 가야지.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됩니다. 빨리 가는 건 세상에 빨리 많이 노력하는 거 말고는 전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누구는 운이 90%고 10%의 노력이 있었다. 그 자리에 갔으니까 하는 얘기예요. 노력해서 거기 간 다음에 제가 와보니까 운이 99예요. 대단하게 성공한 분들 중에 운이 90, 운이 70이라고 말하지만 노력 안 한 사람이 있어요? 노력하면 다 그렇게 되나요? 몰라요. 노력하면 나아지는 건 확실해요. 하다가 말면 성장도 하다가 멈추겠죠. 그분들 지금도 60 넘었는데 계속 일하고 있어요.
왜 운이 더 많았다고 얘기해요? 성공한 분들?
나는 그분들의 입장이 되고 싶을 뿐이야. 그냥 그분들이 그렇게 말하는 게 맞다 틀리다. 운이나 기회를 받으려고 뭘 해야 돼? 내가 할 수 있는 건 노력 말고는 없어. 북쪽에 귀인이 있어요. 그럼 북쪽으로 막 쫓아다녀? 면접 볼 때 동네가 어디예요? 북쪽이군. 들어와. 이렇게 해야 되나? 노력을 하는 사람에게 운이라는 건 반드시 오게 돼 있다고 생각해. 건물을 사는 과정과 똑같아. 내가 정말 A급이라고 산 매물이 내가 무조건 다 처음에 받았을까? 그렇지는 않을 거야. 근데 나는 건물을 보는 안목을 갖고 있고 즉시 설계할 수 있고 즉시 뭔가를 다 알아볼 수 있는 정보력을 갖고 있고 인프라를 가지고 있어. 보면 난 바로 판단이 설 정도의 안목은 있지. 그러니까 내가 살 수 있는 거야. 계약 자리에 가서 계약을 하면서 그 건물 사겠다고 몇 번씩 연락 오는 경우들이 종종 있었어요. 나는 이미 가계약금 넣었기 때문에 그런 연락 와도 동작이 빨라야지 이렇게 <laughs> 생각하고 있죠. 이미 넣었는데 뭐 게임 끝났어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게 저한테만 온 건 아니란 말이에요. 몇 명한테 간 거예요. 저한테만 온 거라면 뭐 이 얘기가 틀릴 수 있지만 그렇지만은 않단 말이에요. 왜 제가 그걸 사게 됐어요? 노력이 기반이란 말이에요. 운을 받으려고 해도 노력이 기반이 돼 있어서 실력이 있어야 운도 받는 거란 말이에요. 이런 얘기도 있단 말이에요. 귀인을 만나서 도와줘서 잘 됐어. 될 만하니까 도와주는 거예요.
도와줄만 하니까 얜 됐어. 얜 도와주면 잘 될 것 같아. 그만한 실력을 갖추고 있거나 열정과 노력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럴 만한 사람이니까 해준 거예요. 지금 벤처 투자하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모두에게 다 투자해줘요? 골라서 한단 말이에요. PT 할 수 있는 기회는 여러 사람한테 줄 수 있지만 정말 될 사람이라고 판단되는 사람한테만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했는데도 다 성공해요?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투자는 다 똑같이 받았는데 누군 성공하고 누군 왜 못해요? 기회는 이 사람에게만 왔어요? 여기도 갔죠? 여기도 다 갔는데 왜 이 사람만 성공해요? 냉정하게 얘기해서 지금 사업을 준비하고 있는 분들 10,000명에게 10억씩 주면 10년 뒤에 몇 명이 그 돈 가만히 갖고 있을 수 있을까요? 몇 명이 그 돈 불렸을까요? 기회를 탓하는 게 아니라 본인 실력이나 능력을 탓하는 게 맞아요. 유튜브 하는 거 나라에서 허가해줘야 할 수 있어요? 핸드폰만 있으면 다 할 수 있어요. 그렇죠? 유튜브란 기회는 누구에게, 우리나라 사람 모두에게 똑같이 왔어요. 초기에 다 핸드폰으로 했어요. 저도 핸드폰으로 7년 넘게 했어요. 이런 카메라 산 건 불과 몇 년, 4년, 5년 밖에 안 돼요. 누구한테는 기회였고 누구한테는 그냥 시청으로 끝나죠. 시청으로 끝난 사람한테는 기회가 안 온 거예요? 왔어요. 아무 유명세도 없던 사람도 된 사람 많잖아요. 오히려 그런 사람들을 보고 연예인이 뛰어들었죠. 그만한 사람이 돼야 그 기회를 살리는 거예요. 닷컴 버블이었다가 망한 회사 많지만 남아있는 회사 네이버 다음 왜 남아있어요? 어플 만들어서 엄청 대박 났던 그 시기. 누군 대박, 누군 왜 안 대박. 이모티콘 만들어서 돈 많이 번다는 얘기 한동안 들었었죠. 그거 만들려고 생각해 본 사람. 큰 기회라는 거는 대부분 공평하게 옵니다. 근데 그거를 기회라고 인식하고 하는 사람이 있고 인식하지 않는 사람이 있는 거죠. 이건 좀 냉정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
이미 많이 아파요.
<laughs> 근데 이게 사업이나 이런 것들은 T로 봐야 되잖아요. 물론 F 성향으로 음악을 열심히 해가지고, 근데 그분들도 F로 했는데 수익화가 안 되면 그 멈춥니다. 우리는 일단 누구나 다 똑같은 기회를 한번 지나왔습니다. 입시라는 기회를 누구나 다 거쳐왔죠. 그리고 그 뒤에도 우리는 기회를 매번 겪어왔어요. 경쟁이 많은데 레드오션이야. 누군가는 그걸 해서 지금까지 잘 되고 있는 사람도 많아요.
아까 전에 책임임대보장에 대해서 얘기를 하셨었잖아요. 근데 솔직하게 얘기해서 이게 지금 10년간 이어졌고 이미 보증이 되어 있는데 아, 저거 못 믿겠는데 어떻게 이런 시스템이 있을 수 있어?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편리함을 못 느껴서 그런 말을 하는 걸까요?
첫 번째, 그렇게 말씀하는 분들은 대부분 건물이 없을 겁니다. 두 번째, 그게 있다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서 얘기하는 겁니다. 세 번째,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하는 얘기. 책임임대보장 시스템 만들어진 지 10년이 넘었습니다.
기회는 이미 온 지가 한참 됐어요. 안 알아봐서 모르는 거예요, 그냥.
이걸 오늘 찍게 된 계기가 뭐예요?
이거는 제가 책임 임대 관리 시스템이나 아니면 제가 사업을 하고 있는 기준, 저의 생각, 저의 세계관을 얘기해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세계관이라는 게 그냥 제가 오늘 갑자기 딱 눈 떴더니 생긴 건 아니고, 제가 늘 영상 찍으면서 뭐 세계적인 부자나 우리나라에서의 최고 부자였던 분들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런 분들의 책을 읽으면서 체득하게 된 거예요. 사업을 잘하고 싶은 사람이라면 이 기준은 절대 벗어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그냥 핵심이고 모든 것이라고 봐도 돼요. 이 사람이 안정감을 느끼게, 이 사람이 즐겁게, 이 사람이 좋게, 그거에서부터 사업이 출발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그 기준을 어기면 안 돼요. 사업을 아직 안 하시거나 아니면 처음부터 풀려본 적이 없는 분들이라면 이 생각에 편안하게 받아들이기 좀 어려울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본인이 잘 됐을 때 내가 뭐 때문에 잘 됐는지 잘 모르는 분들이라면 이 내용으로 한번 그 시절을 생각해 보시면 판단이 서실 거예요. 제 영상을 보고 기분이 안 좋은 분들도 있을 겁니다. <laughs> 왜 저렇게까지 얘기해? 제 영상을 보고 아, 이게 맞아, 그렇게 해야 돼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저의 영상은 이런 분들을 위해서, 사업을 성장하고 발전하는 분들이라면 이 내용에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그동안 사업하시면서 중간에 아, 이건 나한테 행운이었다, 그런 거 있으셨어요?
난 되게 더디다고 생각해. 내 노력의 양에 비해서 난 되게 더디게 가고 있다고 생각해. 한 번에 뭔가 돼가지고 팍 뭐 된 적이 없어. 그리고 영업을 해서 잘 되는 분들 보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뭐 찾아가고 뭐 이런 얘기 많단 말이에요. 다리가 부러졌는데도 목발 짚고 갔더니 그 사람이 보험 설계사 하시는 분이 썼던 책인데 이렇게 해서 그분이 뭐 도와줬다는 거예요. 키맨이라는 사람도 이 사람한테만 그 기회의 문을 열어준 거잖아요. 그 모습을 보였으니까 열어준 거잖아요. 모두에게 다 해준 거 아니잖아요. 이 키맨이 모두에게 키맨은 아니에요. 그 사람에게 키맨이었던 거죠. 그만큼 공들인 거잖아요. 엄청나게 특별한 상품이었을까요? 엄청난 혜택이었을까요? 세상에 없는 유일한 거였을까요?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돈을 벌려면 어떤 생각으로 일을 하고 노력을 해야 되는지, 어떤 마음가짐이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요. 받아들이시면 분명히 발전하고 성장하고 본인이 원하는 목표에 도달하고 돈도 많이 벌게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자명한 사실이고 뭐 확실하고 뭐 의심의 여지가 없으니까요. 믿고 따르시면 100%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99% 아니에요. 100%예요. 100%, 1000%, 10,000% 진짜 확실해요. 네, 좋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